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가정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릴 때만 하더라도 이혼이란 말을 좀처럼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가끔 이혼한 사람들을 보면 무슨 중대한 죄를 범한 못난이같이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와서는 가정을 파괴하는 것을 보통으로 알게 되고 이혼한 사람들조차도 이혼한 사실에 대하여 그저 감기 정도 앓고 난 사람처럼 가볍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젊은이들 사이에도 이혼을 죄악시하지 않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정은 하나님께서 인간 사회 속에 세우신 가장 오래된 제도이며 인류 생존과 번영과 행복의 보금자리가 된 것입니다. 가정의 평화와 행복 없이 개인의 행복이나 마음의 평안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또한 집요하게 가정을 파괴하려고 한 것입니다. 성도들의 가정을 파괴하면 하나님의 교회에 상처를 입힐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럴수록 가정을 지키기 위하여 총력을 기울이며 기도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장 원만하고 행복하며 하나님의 영광으로 넘치는 가정을 만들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그 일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가정은 부부의 만남에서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의 심리적으로도 다르고 육체적으로도 완전히 다른 인격이 한 집에서 서로 만나 한 지붕 밑에서 같은 식사를 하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여간 힘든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 발생적으로 조화있고 행복한 삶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서로 대단한 노력의 결과로서 이 만남이 행복한 가정으로서 결론을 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한 부부의 만남을 윤활하게 기름쳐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각자가 반드시 마음에 지켜야 될 수칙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서로 인격적인 자존심에 해를 끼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남편과 아내로서 일평생을 같이 살자고 언약을 맺고서 가정을 이루었지만은 남편은 남편으로서 인격을 가지고 있고 아내는 아내로서 자기 인격의 자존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마지막 보루로서 가장 귀한 것이 자기 자존심인 것입니다. 그 누구를 불구하고 자존심에 상처를 끼치면 그 관계가 파괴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의 사이가 그렇게 긴밀하다고 하더라도 부모 자식 사이라도 자존심에 상처를 가게 되면 금이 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하물며 남남끼리 모인 부부관계에서 자존심을 짓밟고 상처를 입히면 그 부부관계는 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항상 부부관계는 서로 상호간에 자신을 가지고 인생을 살도록 격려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열등의식의 아픈 곳을 갖고 있습니다.
교육을 받지 못한 열등의식, 신체가 혹은 병이 들어있으면 거기에 대한 열등의식, 미모에 대한 열등의식, 가정에 대한 열등의식, 사회적인 위치에 대한 열등의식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는 최근에 기울어지게 결혼한 가정이 처참한 전경이 이런 것을 보았었습니다. 남편은 상당한 교육을 받고 외국 유학까지 했습니다. 부인은 우리 한국에서 소위 말하는 제2류 대학을 나왔었습니다. 그들이 서로 처음은 육정에 걸려서 결혼을 했지만은 가정생활에서 그 부인의 마음속에 기울어진 결혼을 했다는 열등의식의 그 심정을 좀먹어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래서 어린아이를 하나 낳고 둘 낳고 셋 낳기까지 그 부인은 그 영혼 속에 열등의식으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고통을 당하다가 갑자기 결혼한 지 10년 만에 미쳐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완전히 정신이상에 걸렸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남편에게 몹쓸게 괴롭게 굽니다. 당신은 그래 일류대학을 나오고 외국까지 유학을 했다. 잘났다. 그렇다고 해서 나를 무시해? 그렇다고 해서 나 같은 사람 데리고 사는 것을 불행하게 여기지, 부끄럽게 여기지. 그 남편이 제게 와서 눈물을 흘립니다. 나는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사랑하고 위로하고 나는 학위 같은 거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왜 저렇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오랜 세월 동안 그 가슴 속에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열등의식이 폭발해버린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이라도 그 마음속에 교육이나 신체나 미모나 가정이나 사회적 위치 중에 열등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열등의식에 손가락을 대어서 상처를 입히면 그는 인격에 거대한 상처를 입게 됩니다. 자존심이 상해지고 이렇게 되면 부부 사이에는 금이 가고 관계가 끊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물론 결혼할 때 너무 기울어지는 결혼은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적으로나 교육적으로나 환경적으로 너무 기울어진 결혼을 해놓으면 반드시 그 뒤에 열등의식이 늘 꼬리를 물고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비록 그렇게 결혼했다고 할지라도 부부간에 서로 격려하고 자신을 갖게 해줘야지 결단코 그 열등의식, 상처 입은 못난 처소에 손을 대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이 좋을 때는 그렇지 않지만 서로 이견이 충돌되고 싸움이 난지 하면 반드시 상대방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어리석은 것이 없습니다. 상호간에 약점이 없는 사람이 없는데 그 약점을 떨치어내면 인격적인 모독감을 느끼게 되고 자존심이 깨어지면 원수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또다시 두 사람이 함께 같이 살기 위해서는 서로 깊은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 것입니다. 무시당한 감정이나 무관심하다는 느낌을 마음에 품게 되면 마음이 삐뚤어지게 되고 매사에 곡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소외당한다고 생각할 때 그 마음속에 우울한 인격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같이 한 가정에 살면은 원튼 원치 않든 여러분 상호간에 무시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서로 내가 무시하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무시했다고 느낌을 느낄 만한 그런 징조를 보여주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남편이 직장에서 돌아올 때라도 부인이 아무리 바쁜 일을 하다가도 빨리 나가서 아, 여보 이제 오십니까? 아무리 중요한 전화를 받고 있더라도 전화 내놓고 남편에게 이제 오십니까? 하고 우도초라도 받아 건다. 그것 10년 20년 살아가면서 무엇 때문에 그러는가? 그것은 남편에게 무시당한 감정을 주지 않기 위해 그런 것입니다. 사람은 항상 같이 살면서 나를 혹시 무시하지 않느냐, 나를 등한시하지 않느냐, 거기에 대한 날카로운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무시당하고 있다, 내가 등한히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때로부터 마음이 우울해지고 마음이 곡해되고 삐뚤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절대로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등한히 한다는 그런 감정이 일어나지 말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내도 언제나 남편에게 정성스럽게 그러한 무시당한 감정이나 등한히 되는 감정이 없도록 해야 되겠고, 남편도 아내에게 그러한 감정이 일어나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를 하고서 서로서로 돌보아주면 소외된 우울한 인격이 되지 않고 마는 것입니다. 가정의 명랑한 기분이 사라지고 서로 서먹서먹해지고 우울하게 되는 것은 서로 무시하고 멸시했다는 감정이 생기게 될 때 이와 같은 상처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족이라는 것은 서로 상처 입었을 때 깊은 애정으로 감싸줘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사회생활에서 좌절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이 좌절되면 그때는 자학을 합니다. 나 같은 사람 살아갈 필요가 없다. 그래서 늦게도 자고 일찍 일어나기도 하고, 혹은 해가 돋을 대로 잘 때도 있고, 혹은 밥을 먹다가 안 먹다가, 혹은 안 믿는 사람들은 술 취하고, 그래서 심한 자학을 합니다. 부인들은 화장도 하지 않고 몸을 간수하지도 않습니다. 이와 같은 좌절감으로서 자학정에 빠졌을 때 그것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부부간의 관계는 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럴 때 버림받은 감정을 가지고 방황할 때 그때야말로 깊은 애정과 위로가 필요한 것입니다. 무조건 하고 감싸주고 사랑으로 붙들어주는 이것이 부부인 것입니다. 남이야 우리가 좌절당하고 버림받은 심정을 당했을 때 그 몸을 밟고 지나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부부로서 한 가정에 같이 산다는 의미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좌절되고 낙심되고 버림받은 감정으로 좌학정에 빠져서 몸부림칠 때 그때 무한한 애정과 동정과 사랑으로 품어주는 이것이 부부관계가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것이 있어야 부부의 만남이 성공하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가정이 성공 실패하는 것은 그 부부간에 얼마나 이런 일에 관해서 깊이 마음에 관심을 가지고서 애를 쓰느냐 안 쓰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가정의 행복이라는 것은 절대로 우연이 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상대방의 성격을 최대한도로 용납하는 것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가정이 성격 차이를 극복 못하고 파괴되는 것입니다. 성격은 순환은 되어도 근본적으로 변화는 안 됩니다.
일단 여러분 결혼했으면 이제는 성격이 어떻게 되었든 그 성격을 순화시켜서 살아야지, 그 성격 전체를 뿌리채 변화되기를 기대해서 저 사람의 성격을 내 구미에 맞도록 만들려고, 남편은 아내를 구박해서 내 성격에 맞도록 하려고, 아내는 남편에게 압력을 가해서 그 성격이 아내의 성격에 맞도록 하려고 애를 쓰는 것은 어리석은 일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어 내실 때 벌써 사람에게 다양다종의 성격을 허락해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그릇을 사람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러워진 성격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성령으로 순화시킬 수 있지만은 성격의 근본 바탕은 변하지 않아요. 성격이 급한 사람, 성격이 느릿느릿한 사람, 꼼꼼한 사람, 대범한 사람, 이런 성격 자체는 절대로 변화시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와 같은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조화있게 살기 위해서는 이해하려고 최대의 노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저 사람은 나와 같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저 사람은 저 사람으로서의 하나님이 저렇게 만들어 주셨으니 저렇게 살 수밖에 없다는 이해를 마음속에 넓혀야 하는 것입니다. 이해심이 없이 살면 언제나 충돌을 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 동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서로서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인생을 같이 살면서 서로서로 불쌍히 여기지 않고는 인생을 유난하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 남편이 아내의 성격에 맞지 않고 아내가 남편의 성격에 맞지 않더라도 이것을 결혼하고 살면은 자기의 십자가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내 십자가다. 그러므로 내가 일단 결혼했으니 내 아내가 나의 십자가다, 남편이 나의 십자가다. 이 십자가는 벗으려고 하지 말고 매달려서 죽어야 할 십자가이기 때문에 십자가를 걸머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여러분 100% 원만하게 만족해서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세상은 천당이 되고 말 것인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가기를 원하는 것은 이 세상이 100% 원만하지 않기 때문에 천국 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인생에는 언제나 아쉬움이 있습니다. 학교 공부에도 아쉬움이 있고, 부모님에게 대도 아쉬움이 있고, 자식에 대한 아쉬움도 있고, 말할 필요 없이 남남끼리 모인 부부 간에는 언제나 서로 아쉬움이 있습니다. 좀 더 사랑해 주지 않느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지 않느냐, 좀 더 돌봐주지 않느냐, 좀 더 잘나고 유능했으면 좋겠다. 이런 아쉬움은 일생을 살아가면서 언제나 있는 것입니다. 아쉬움이 없으면 곧 죽을 줄 아십시오. 왜냐하면 부부간에 너무 아쉬움이 없이 찰싹 맞는 부부는 얼마 있지 않아야 그 중에 한 사람이 죽더라고요. 그러므로 서로 아쉬움이 좀 있는 것이 안 죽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이 있으니까 감사하게 생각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래서 여러분, 우리 부부간에 같이 살면은 감사하는 삶을 마음속에 늘 가져야 돼요. 못난 것은 눈을 지그시 감아버리고 잘난 것을 보고서 감사를 해야 돼요. 우리 가정에 대해서도 가정에 못난 것 제껴놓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것을 헤아려 보면서 감사를 해야 돼요. 자식들 간에도 감사하고 남편을 인해서 아내를 위해서도 감사해야 돼요. 못난 것을 이리저리 들추어 놓으면 어느 누구든지 불행해지지 아니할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잘난 것, 그리고 감사할 일을 생각해서 언제나 감사하고 살면은 아쉬움이 있는 가운데도 서로서로 이해하고 동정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제시한 성경의 부부의 룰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경기를 할 때도 아무리 한 팀이 경기를 잘한다 해도 룰을 어겨버리면 그 경기는 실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법을 따라 경기해야지, 법을 버리고서 아무리 경기를 잘해봤자 그 경기는 무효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가정도 그렇습니다. 남편이나 아내가 특출하게 잘나서 위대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내세워놓은 성경의 룰을 어기면 안 됩니다. 왜? 우주도 하나님이 지으셨고 가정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인생도 하나님이 지으신 것입니다. 룰은 하나님이 법칙을 세운 것입니다. 이 법대로 따라서 하면은 너희가 행복하겠다 했는데, 이 하나님의 법을 우리가 문명이 발달되었다고 인권이 향상되었다고 해서 그 법을 짓밟아버리고 무시하고 나가려고 할 때 벌써 하나님에 대한 법의 어김으로 말미암아 축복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법은 가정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성경은 말씀하기를 아내들이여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더라. 굉장히 엄한 명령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내가 남편을 섬기는 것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과 동등하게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세워놓은 룰입니다. 어떠한 사람에게는 그건 남존여비의 사상이다. 요사이같이 과학이 발달되고 인권이 신장된 세계에서 누가 그런 소리를 하느냐? 그렇게 말하고 싶거든 자기 마음대로 하라고. 그러나 여러분, 이 룰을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요 가정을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난 다음 해를 주시고 비를 주시고 공기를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난 다음 행복한 인생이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 아내들이 언제나 알아야 될 것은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아내는 아내로서의 하나님께서 돕는 배필로서의 지혜와 총명을 주셨기 때문에 언제나 뒤에서 남편에게 잘 말로서 지혜를 나누고 지식을 나누고 판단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남편을 뒤에서 도와줘서 남편이 결정하고 난 다음에는 부인이 절대로 복종할 것입니다. 마치 주님 말씀을 듣고 난 다음 복종하듯이 남편에게 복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성경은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다 했으니 신체가 머리를 순종하지 않으면 중풍병 환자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 중풍병 환자가 된 집이 많아요. 가정이 쩔뚝발이가 돼서 이런 가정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렇게. 그건 왜냐? 하나님의 법을 어겨서 머리 되는 남편을 제껴버리고 부인이 앞섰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무리 여러분 한 가정에서 부인이 남편보다 탁월하게 머리도 좋고 판단력도 잘났다고 할지라도 룰은 룰입니다. 법은 어길 수가 없어요. 지가 아무리 장거리 잘 뛴다고 해서 마라손을 하는데 여기에서 부산으로 뛰는데 나는 부산으로 안 뛰고 평양으로 뛰겠다고 뛰어버리면 평양에 가서 포로로 잡히는 것밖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러므로 부인이 아무리 잘났을지라도 한 가정의 룰은 룰입니다. 남편이 못난 남편도 그 가정의 머리입니다. 잘났으면 뒤에서 운전을 잘해주면 돼요. 머리가 잘 움직이도록 손발이 도와서 머리를 잘 움직이도록 도와주고 난 다음에 그 머리 받들어서 살아야지, 머리 나쁘다고 해서 잘라버리면 몸통도 같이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못난 머리는 수족이 합쳐서 잘 받들어주고, 잘난 머리는 뭐 수족이 안 받들어줘도 수족을 명령해서 잘 이끌어갈 테니 좋고, 여하간 남편이 한 가정의 머리 된 것은 여러분 육체의 머리가 몸 전체를 지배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룰을 어기고 나면은 가정에 불행합니다. 나는 수많은 불행한 가정을 보았습니다. 부인이 주장이 되는 가정을 보니까 남편이 좌절감에 빠져서 술 먹고 방탕하고 자식들은 순종하지 않고 가정이 콩가루 집안이 되는 것 보았었습니다. 아버지가 가정의 머리로서 룰에 서게 되면 또 아내가 그 남편의 머리를 받들면 자녀들도 순종하고 가정이 질서가 서고 편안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성경은 또 말하기를 남편들에게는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고 했으므로 그에 대한 헌신적인 사랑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많고 불의하고 추악하고 버림을 받아야 마땅한 교회를 위해서 자신이 그 책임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여 피 흘려 죽음으로 그 피로서 교회를 정하게 하신 것과 같이 이런 헌신적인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자기 몸을 미워하지 아니하고 양육하고 보호하는 것처럼 오늘날 남편들은 헌신적인 사랑으로 그 아내의 약점과 결점을 모두 다 자기 것으로 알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왜 너는 이런 결점이 있노? 너는 왜 저렇게 나쁘노? 하지 말고 그 결점과 약점은 이제 내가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머리니까 몸에 상처 입으면 머리가 가서 전부 치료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부인의 못난 것을 나의 책임으로 걸머지고 난 다음에는 미워하지 말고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워하면 나도 불행하고 상대방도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일단 결혼하고 난 다음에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 결혼하기 전에 눈을 크게 뜨고 좋은 사람을 찾아서 결혼을 하고, 결혼하고 난 다음에는 눈을 지그시 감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는 눈을 크게 뜨면 안 돼요. 그때는 지그시 감고 결점이 보이지 않도록 하고서 여러분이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좋은 점만 자꾸 찾고 미운 점을 찾지 말아야 되고, 그러고 난 다음 아내를 양육해야 됩니다. 있는 힘을 다해서 돈벌이 해와서 잘 먹이고 잘 입히고 잘 살려야지. 자기 아내로 데려와서 그 위에 머리 노릇 하려면은 머리는 그 몸을 잘 먹이고 잘 입히고 잘 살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건 있는 힘을 다해서, 그렇다고 해서 호화찬란하게 사치를 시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남편은 있는 힘을 다해서 해야지 자기 아내도 돌보지 못하면서 나가서 술이나 먹고 방탕하고 자기 스스로 사치하고 음란하고 이런 남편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머리 중에도 암이 걸린 머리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그 처자를 잘 양육하고 또 보호해야 되는 것입니다. 외부의 압박에서 위험에서 여러 가지 고난에서 보호하고 영광스러운 아내로 만들어주라는 것입니다. 동기간 앞에서나 사회 앞에서 자랑스럽게 영광스러운 아내로 만들어주라. 멸시하고 구박하고 천대해가지고서 다른 사람 보기에도 아주 비참할 정도로 그런 아내로 만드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풍파가 끝이지 않는다. 그러므로 영광스럽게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 영광이 임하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아내가 정말 영광스러움을 느끼고 그 마음속에 영광을 얻게 되면 그 남편과 하나가 되고 같이 한 팀이 돼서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뿐 아니라 또 하나님이 제시한 룰은 부모와 자녀 관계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로 4절에 보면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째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우리 가정에 있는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그 의무인 것입니다. 그가 아버지 어머니 슬하에 있을 동안 순종해야 돼요. 난 우리 애들 보고 그런 말을 합니다. 내가 가끔 말하는 거 반발합니다. 그럼 내가 말합니다. 너희가 아버지가 벌어주는 돈으로 밥 먹고 옷 입고 교육을 받고 아버지 집에 사는 동안 순종할 의무가 있다. 너희들이 나중에 다 시집 장가 나가서 독립가정을 가지면 그때는 이제 네가 아버지니까 그때는 내 명령 순종할 필요가 없지만은 이 가정에서는 내가 머리다. 내가 가장이다. 여기 있는 동안에 내 명령에 순종하라. 제가 그런 말을 늘 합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를 공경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가 이런 것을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보면 일본에서 내가 보니까 테레비로가 말미암아 아들은 이것 보려고 하는데 아버지는 저것 보려고 한다. 그러니까 아들이 야구방망이로 아버지 머리를 때려서 죽여버렸습니다. 테레비 앞에서. 세상에 테레비 프로그램 서로 보려고 해서 아들이 야구방망이로 아버지를 쳐 죽여버리고, 학교 선생들을 학생들이 때려가지고서 팔이 부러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그래가 선생이 무슨 애들을 가르치는 것입니까? 이러한 젊은이의 폭행이 우리 한국 사회에도 오늘날 점점 흥왕해져 성해져 가고 있는 이유는 이와 같은 성경적인 교훈이 가정에 잘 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저 한탕으로 돈 잘 벌어라, 일확천금을 하라, 돈이나 많이 벌면 이것이 성공이다. 이래서 물질 만능주의, 황금 만능주의, 쾌락 만능주의의 교육이 가정을 파괴하고 사회를 혼란케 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자녀들에게 교양과 훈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는 물이 돌을 파헤치듯이 부모가 계속해서 주는 그 교훈이 자녀의 일생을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가지기 위해서는 항상 새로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상호간의 매력이 사라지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여러분 시들어진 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한번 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활짝 피고 싱싱한 꽃을 좋아하지, 시들어져서 청 늘어지는 꽃을 좋다고 하면 그 사람은 심리적으로 병이 들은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가정과 결혼 생활이 항상 싱싱하고 새로워야지, 가정이 시들어져 버리면 그때로부터 남편이나 아내가 가정생활에 취미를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한 부인이 호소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오랜 세월 동안 연애를 해서 결혼했는데 이제 결혼한 지 3년 만에 남편이 이혼하자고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이유도 없는데 너무 충격을 받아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다고 왜 이러냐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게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자매님, 반드시 사람이 결혼하고 난 다음에는 권태기가 다가온다. 처음에는 육정으로서 서로 끌려서 결혼하면 그 다음에는 인정이 생겨야 되고, 인정이 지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나이가 늙으면 동정으로 살아야 된다. 육정이 지나면 인정이 오고 인정이 지나면 동정이 오는데, 이제는 육정은 끝나고 한 3년 살았으니 인정으로 살아야 되는데 당신이 환경을 새롭게 해야 된다. 환경을 새롭지 않고 뭐 결혼하고 이미 호직에 넣었으니 이대로 있어도 되겠지 하고 생각하면 권태가 다가와서 문제가 생긴다. 그리고 남자가 권태가 생겼으니 이혼하자는 것은 보통 세상 남자들이 다반사로 한 번씩 다 말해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너무 염려하지 마라. 그러나 당신이 해야 될 것은 당신의 가정이 늘 청신하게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영적으로 시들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뭐 예수 잘 안 믿어 좋다, 주일 안 가도 좋고 성경도 안 읽고 하나님께 신령한 생활도 안 해도 좋다. 신앙이 타락하면 벌써 신앙적으로 시들어지고 그리고 권태가 들어옵니다. 이러므로 더 열심히 내어서 교회도 출석하고 성경도 읽고 구역 예배도 출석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성신해서 언제나 가정에 하나님의 성령의 분위기가 충만하여 믿음, 소망, 사랑이 넘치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넘쳐야 된다.
또 정신적으로 늘 발전해야 된다. 늘 마음속에 새로운 책을 읽고 새로운 교육도 받고 세미나에도 가고, 그래서 이 세상의 발전과 함께 정신적으로 늘 보조를 같이 함으로 말미암아 남편과 아내와의 대화 속에 늘 새로움이 넘쳐야 된다. 이런 새로움이 있어야 매력을 상실하지 않는. 그러고 난 다음 환경적으로 육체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비록 늙어가지만은 늙어갈수록 더 머리도 잘 만지고 화장도 더 깨끗이 하고 옷도 더 찬란하고 색깔 있는 것을 입어라. 이래서 육체적으로도 서로 늘 매력을 느끼고 생신하도록 그렇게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남편이 오랫동안 자꾸 집에서 저녁 일찍 들어오지 아니하고 친구들하고 이리저리 늘 늦게 있다가 밤늦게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인이 어떻게 하면 환경을 새롭게 할까 싶으다가 그 집에 벽난로를 만들었답니다. 그 집에 배치가를 만들어서 벽난로를 만들어서 이래서 장작을 깨와가지고서 장작을 차곡차곡 쌓아놓고 벽난로에 불을 지펴놓고 난 다음에 그 앞에 의자들을 두고 커피를 끓여놓고 로맨틱하게 만들어 놓으니까 그때부터 그 남편이 저녁에 일찍 들어와서 그 벽난로 앞에서 그 장작을 떼어놓고 난 다음에 팔짱을 끼고 앉아서 책 읽고 이야기하는 게 재미가 있어가지고서 뭐 회사만 끝마치면 집으로 돌아온, 그것은 그 부인이 그 집에 새롭게 하는 하나의 아이디어를 개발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낡은 것보다는 새 것을 좋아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언제나 새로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새로워져야 되고 정신적으로 새로워져야 되고 육체와 환경적으로 새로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부간에 함께 애를 쓰고 힘을 써서 새롭게 하지 않고 그대로 먼지 먹고 때 묻은 대로 내버려 놓으면 권태에 빠지고 사람들은 서로서로 새로운 것을 찾아서 방황하게 되므로 가정이 파괴되게 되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이란 어느 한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연히 행복이 굴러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행복한 가정은 부부 상호간에 이와 같이 꾸준한 노력의 결실로서 아름다운 열매를 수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한 사람도 불행한 가정을 만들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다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삽니다. 불완전한 남자, 불완전한 여자들이 모여서 세운 가정은 불완전한 가정인 것입니다. 이 불완전한 가정을 완전케 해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나의 혼인잔치에 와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물을 변하여 포도주로 만들어서 불완전한 결혼식이 완전한 결혼식이 되도록 해주신 것은 예수님이시옵나이다. 오늘날 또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정에 들어오셔서 우리 불완전한 가정을 완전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부부가 서로서로 마음의 결심을 하고 애를 쓰고 힘을 써서 좋은 가정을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할 때 가정에서 아름다운 행복의 꽃이 핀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